새하얀 옷을 입고 네모난 거울을 봐서 조그만 상자 속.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여론 환경이나 미디어 환경, 정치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본인에게는 많은 어떤 장점을 내려놓는다고 봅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저는 당대표에 도전을 해서 다 연임을 하면서 특히 이게 뭐 이재명 대표가 뭐가 장점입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굉장히 많은 걸 입증했는데 본인이 선거는 이겼지만 대선 빼놓고 선거는 다 이겨봤지만은 본인이 지휘한 선거는 지난 지방선거로 졌거든요. 근데 이번에 내가 지휘해가지고 선거까지 이겼으면 이제는 야당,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일종의 수권 야당 그리고 민생을 챙기는 야당 리더로서 대통령과 동등하게 만나는 야당의 모습을 본인은 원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해가지고 뭔가를 풀어내는 그 모습을 가지고 발판으로 대선까지 나가면 어쨌든 나오는 게 국민을 위해서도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너무 국민 포기하고 소진됐다라는 이유를 듭니다. 그런데 그 이유보다도 저는 아까 말씀하셨던 이유로 똑같은 이유로 그걸 내려놓을 것 같다. 왜냐하면 원내파인데요. 즉 원내파가 갖고 있는 이면이 뭐냐면 강성 지지층. 이제.
오늘 또 무사히 출근을 완료했습니다.
아, 그래?
네, 아리따움이 축소해가지고 이 동네엔 아리따움이 이제 없고, 네, 저희가 아리따움 물품은 들어오는데 이제 종합으로 바뀌었어요.
아리따움 어디 갔어? 어. 어, 그래?
네, 그래서
아리따움 어디 갔지, 그럼?
<laughs> 포인트는 아리따움에서 쓰실 수 있는데 이 동네는 아마 아리따움이 지금 없을 거예요.
어머야. 그래? 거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여기서 아리따움은 못 쓰는데 다른 아리따움에서는 포인트 쓰실 수 있어요.
여기가 아니, 그 여기 거 자체가 뭐냐고. 알았어.
네.
아, 없어졌구나.
안녕하세요.
이거 있어요?
응? 앉아. 엎드려 버렸어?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옳지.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오늘은 아침에 문 열자마자 손님이 들어오셔가지고 하나 팔고 지금 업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진짜 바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아마 손님이 좀 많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보통 토요일보다 일요일이 손님이 더 없기는 해요. 근데 이제 날씨가 좋아서 밖에 많이 나가시니까 한 번씩 이렇게 들어와서 구경하시는 분들도 어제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어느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왜냐면은 너무 없으면은 사장님이 뭐라고 하지는 않으시는데 당연히. 근데 뭔가 이제 저도 알바하는 입장으로서 알바비를 받잖아요. 그게 조금 죄송하더라고요. 손님이 없을 때. 오늘도 화이팅! 아, 귀여워. 밤이 산책 중. 기분 좋은가 보다. 귀여워.
네.
네, 결제드릴까요? 네, 두 개 하셔서 32,000원이요.
이게 오늘 바른 게 아니지. 그냥 오늘은 내가 다른 걸 사와야지. 안 하고. 모닝. 발미가 반겨주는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이에요. 오늘 오후에 출근해서 여유롭게 일어났는데 지금 밖에 비가 옵니다. 저 오늘 오후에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남긴 했거든요. 근데 또 집에서 밑에 주차장 내려봤는데 제가 원하는 자리가 빈 거예요. <laughs> 그래서 후다닥 내려와가지고 지금 옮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언제부터인가 주차에 되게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자리에.
어머니 너무. 아, 4시 반이신데 좀 일찍 오셨구나. 어머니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 네. 근데 실만 푸는 거라서 오랜 안 걸리시거든요.
못이 콕콕 찔러 이거 막.
아, 실이
못이 이거 콕콕.
일단 풀르고 나면 괜찮을 수도 있어서.
근데 지금 조금 소래했어 이제.
그러세요?
그것 때문에 그런지.
다음 주에 한번 더 방문하실까요?
폴렌타 안심은 수비드 간장에서 감칠맛 높여드렸습니다. 드실 때는 소스랑 간이 곁들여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가니쉬는 청겨자잎과 pickling한 샬롯, 아마란스 드렸고요.
드실 때는 재료 섞기
곁들여 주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맞아, 맞아.
아, 여기는 박 팀장.
아, 아, 맞아요. 셋이 있을 때는. 지금 퇴근하고 왔는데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잠깐 앉아서 좀 어지러운 거 가시면 그때 씻으려고 잠깐 앉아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어지럽지?